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팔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육만 천이백 달러 플러스 삼 점 이 퍼센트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되고 해리스 후보 캠프에서도 코인 지지 필요성 언급하면서 다시 육만 달러 위로 상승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이대로 육만 오천 달러 핵심 매물대 구간 뚫고 올라가야지 칠만 달러 신고점 돌파 노려볼 수가 있고요. 이더리움 이천육백 달러, 리플, 솔라나 전체 코인들 상승했는데 아발란체, 에이다, 폴리곤, 체인링크 등 도지 이하의 메인 코인 움직임이 두드러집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삼 점 팔 퍼센트로 비트코인 상승에 중형 알트코인도 따라서 상승한다 볼 수가 있죠. 코인 상승 이끈 팔월 이십이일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공개되었습니다. 다수 연준위원들 구월 금리 인하 시작해야 된다. 몇몇 반대하는 의원도 있었지만 절대 다수가 금리 인하 시사를 했고 대세는 금리 인하 쪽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연준위원들 금리 인하 쪽으로 마음을 먹으면 계속 연달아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높고 시장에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을 했습니다. 페드워치는 구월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 가능성이 육십오 퍼센트고 십일월은 오십 퍼센트 빅 컷 하겠다는 전망인데 시장에서는 여전히 기대감이 크다는 걸로 십일월 정작 이십오 비피 가능성이 높지만 기대 데이터는 약간 높은 수준이고요. 연준이 금리 내리는데 가장 중요한 지표는 물가입니다. 미국 물가는 석유 가격에 좌지우지 된다 봐도 무방한데 이스라엘, 이란 전면적 리스크에도 국제유가 칠십일 달러로 유가 컨트롤을 잘하고 있고요. 트럼프도 미국 내 석유 생산 늘린다면서 해리스 트럼프 누가 대통령이 돼도 못 오르게 압박하는 상황입니다. 연준이 금리 내리기 시작하면 한 번, 두 번은 시장에서 약한 호재 정도로 받아들이겠지만 세 번, 네 번 인하기 시작하면 완전히 이야기가 달라지고요. 연준의 확고한 경기 부양 의지를 확인했다면서 금리 세 번만 인하해도 다섯 번 인하한 효과를 주식시장이나 코인에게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미국 고용 데이터 팔십일만 팔천 건 줄였다는 조작 혐의도 언론에서 메인으로 다루고 있고요. 실제로 미국 고용률이 데이터보다 나쁘다는 것으로 십이 개월간 팔십일만 건이면 매월 칠만 건 데이터 부풀렸다는 겁니다. 팩트는 체크 중이지만 고용이 불안하다는 증거로 금리 인하해야 된다는 명분을 만드는 거죠. 연준이 역사적으로 금리 내리는 시기는 첫 번째 백 비피, 네 번에 이십오 비피 할 때는 시장에 충격이 적고 주가도 상승을 했습니다. 때문에 당장에 걱정은 없는데 이천 년 닷컴 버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십 년 코로나처럼 급격히 금리 내리면서 시장 폭락 오는 경우도 있었고요. 주가 폭락이나 시장에 불가항력적인 리스크 있을 때 금리를 바닥까지 내려서 경기를 부양하는 거죠. 현재 가장 비싼 연준의 금리 수준은 이천 년 닷컴 버블 때입니다. 이때도 보면 구십오 년부터 금리 내렸다가 구십칠 년 아시아 금융위기 아이엠에프 터지고 물가 재상승하니까 금리 다시 올리는데 주가는 금리와 상관없이 고공행진을 했었습니다. 연준의 일관성 없는 금리 정책이 폭락의 주요 원인이기도 했고요. 구월부터 연준 금리 내리는 시기에 진입을 하는데 닷컴 버블 금융위기 코로나까지 연준이 다 겪었고 이전 데이터도 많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확실히 조심조심 금리 인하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 금리 인하 시기 경제 불안도 나오긴 하지만 빨라야 내년 하반기에 붙어일 수 있기 때문에 당장에는 큰 걱정이 없고요. 거기에 팔월 이십오일 잭슨홀 파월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매번 하는 데이터 보고 금리 인하 결정할 것이다 비슷한 말 예상이 되는데 역대 잭슨홀 이후 비트코인 움직임 보면 하락보다는 좋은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이천 년 팔월 코로나 터지고 잭슨홀에서 금리 제로까지 내리면서 돈 풀기 한다고 발표를 하니까 비트코인 여섯 배 이상 폭등을 했고요. 이십일 년 팔월에도 잭슨홀 이후 구월까지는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있었지만 잘 이겨내고 신고점. 이십이 년 팔월에도 연준의 지속적인 금리 인상에 코인 이미 다 받아왔고 잭슨홀 이후 반등 온도 했지만 에프티엑스 파산 나오고 마지막 바닥 retesting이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잭슨홀 때도 월봉이 음봉 마이너스였지만 금리 더 이상 안 올린다 인하 시그널로 구월부터 본격 반등을 했고요. 비트코인이 일월 이티에프 이후 육만 달러 정말 강력하게 지켜주고 있는데 칠월 팔월 육만 달러 아래서 긴 꼬리 이렇게 만드는 것만 봐도 얼마나 저점에서 코인 매수하는 세력들이 많은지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아니었다면 이십일 년 오월처럼 흘러내리는 차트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 거고요. 거기에 비트코인이 십일 년에도 육만 달러였는데 지금 또 육만 달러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 연말 불장이 예상이 됩니다. 비트코인은 연준 금리 인하 소식과 더불어 팔월 이십일 마운트곡스 칠억 달러 만 이천 개 비트코인 지갑 이체 소식이 났고요. 오월 칠월 계속해서 코인시장 하락시키던 이슈라서 크게 작용 안 오고 오히려 숏포지션 청산시키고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마운트곡스가 상반기 십만 개 비트코인 보유를 하고 있다가 계속 상환하고 이제는 사만 육천 개 남아있고요. 또다시 만 이천 개 이체를 했는데 더 이상 마운트곡스 이슈가 코인시장 충격 줄 만한 악재로 작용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시장에 비트코인 물량이 부족하니까 마운트곡스 채권 빠르게 상환시켜서 월가 기관들이 저점에서 비트코인 싹쓸이 하는 거죠. 비트코인 구월까지 한 번 더 채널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지만 연준이 계단식으로 금리 인하 잘해준다면 채널 상단 뚫고 신고점 가는 것도 시간 문제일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비트코인이 다시 칠만 달러 도달하며 부분 현금화나 알트로 일부 전환도 필요해 보입니다. 금리 낮아졌다는 것은 낮아진 금리로 인해서 예금에 들어갔던 자금들도 급격히 코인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미국은 올해 최대 세 번 금리 인하고 내년에 사 회 금리 인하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이십오 비피 일곱 번 하면 백칠십오 포인트로 삼 퍼센트대 기준금리에 진입을 하고요. 알트코인 비중큰 한국은 부동산을 다시 한 번 더 막아둔 상황이라 삼 퍼센트 기준금리에서 올해 두 번, 내년 두 번까지 금리 인하하며 이 점 오 퍼센트까지 금리가 낮아집니다. 낮아진 기준금리로 대출 이자도 낮아지고 부동산으로 빠르게 자금 흘러가지 않게 디딤돌이나 버팀목 대출도 금리 올려둔 상황이라 예금에서 풀린 자금들이 알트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한국은 일반 투자자들이 주식보다 코인 비중이 높습니다. 주식 투자해봤자 대주주 외국인들한테 다 털릴 거 알고 기대 수익률도 코인보다 낮다는 거 잘 알고 있죠. 한국 주식은 대주주 손바닥 안에 노는 것이나 다름없는데 코인은 그나마 미국 자본 많기 때문에 글로벌로 움직이고 아무리 고래라고 해 모든 방향성을 예측할 수가 없고요. 한국 대표 주식이라 할 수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십이 년 하락장에서 그나마 선방한 듯 보였고 테슬라 협력에 애플까지 엘지 배터리 쓴다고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차트 열어보면 이미 반토막 난 상황이고요. 이십삼 년 여기 재고점 도달할 때 이제는 폭등이다 살짝 떨어졌다 신고점 갈 거라 생각했는데 여기 고점 도달했을 때 대주주들 다 팔고 주가를 붕괴를 시켰습니다. 카카오도 이십일 년 십만 원 넘기고 카카오톡으로 확장성 넘쳐난다, 카카오뱅크까지 투자자 늘어난다 했지만 카카오장 시세조작 구속되고 중국 텐센트보다도 못한 움직임이고요. 하이브 엔씨소프트 말할 필요도 없고 중소형 잡코인하고 비슷한 움직임이다 보시면 됩니다. 투자하는 순간 십 년 이상 암울하게 마이너스 계좌 지켜보든가 상폐를 기다리는 수순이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미국 회사 협력하고 좀 될만하니까 엘지화학에서 계열 분리하고 기존의 주주들 분통 터트리고 난리가 났었죠. 주가 폭락했다고 시위를 해봤자 한국에서는 투기꾼 이미지만 강해서 별 효과도 없습니다. 이러니까 주식에서 코인으로 넘어가는 거고, 여기는 차트만 전체적으로 봐도 비트코인 이더리움보다 못하다는 점 확실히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해리스 후보 미국 민주당 전당대회 진행이 되고 있는데 해리스 캠프 수석 고문인 브라이언 넬스의 코인 긍정적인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해리스가 코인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수행비서나 보좌관들이 얼마나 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필요성을 언급하는지가 중요하고요. 슬슬 해리스도 코인 지지해야 된다 물밑작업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해리스는 신흥기술과 그러한 종류의 산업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정책을 지원할 것이고 불필요한 관료주의와 불필요한 규제를 줄이는 데 집중할 것이다. 에스이씨 겐슬러 의장 간접적으로 공격을 한 거죠. 그리고 일부는 겐슬러 의장 편도 들어주는데 알트코인 같이 변동성 큰 코인들은 안전장치 통해서 산업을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다. 코인시장 지진하지만 일부는 제약할 것이다. 기존의 바이든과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리스와 바이든, 오바마, 클린턴까지 지지받으면서 새롭게 등극은 하고 있지만 트럼프와 구월 십일 티비 대선 토론전에는 그 누구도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도 완전히 코인 배척하기보다는 일부 코인도 지지하는 방향성으로 가져가야지 긍정적입니다. 특히 미국에서 코인 많이 보유하고 있는 성별이나 인종, 나이대를 보면 남성이 여성보다 이십팔 퍼센트 비중이 크고 인종 중에서도 백인보다는 흑인이나 히스패닉 계열이 사회 비주류층으로 코인 보유량이 많다는 점 알 수 있습니다. 해리스 의원 역시 흑인인도 혼혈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인종들에게 절대 다수의 지지를 받으려면 코인도 완전히 배척하기는 쉽지가 않고요. 거기에 코인 가장 비중이 높은 Z세대인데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 년 출생한 미국인들이 코인 투자 비중이 확실히 높다는 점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